할렐루야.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칠월 십일 목요일 삼청교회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십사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선지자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 예언을 하도다. 나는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고 그들에게 명령하거나 이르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이 거짓 계시와 점술과 헛된 것과 자기 마음의 거짓으로 너희에게 예언하는도다. 아멘. 혹시 가혹한 진실보다 달콤한 위로를 더 원했던 적이 있으십니까? 그런데 절대로 그렇게 말해서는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죽고 사는 문제를 다루는 일들이 그렇습니다. 만일 의사가 환자가 듣고 싶은 대로만 말해준다면 과연 좋은 의사일까요? 영적인 일을 다루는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본문이 바로 그 상황에 있는 유다 백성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극심한 가뭄으로 온 땅이 고통을 받고 있을 때 사람들은 그 절망 속에서 희망의 소식을 간절히 원했습니다. 그때 괜찮아, 모든 것이 다 평안할 거야 라고 외치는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메시지가 거짓임을 분명히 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주목한 말씀은 예레미야 십사 장 십사 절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위기의 순간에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진짜 음성과 내 마음의 거짓말을 분별할 수 있는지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에서 거짓 예언이 무엇으로 만들어지는지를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것은 첫째, 거짓 계시와 점술, 그리고 헛된 것으로 만들어집니다. 그들의 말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꾸며낸 환상이거나 세상적인 점술, 그리고 아무 가치가 없는 헛된 말들이었습니다. 듣기에는 그럴듯하지만 우리 영혼에 어떤 생명도 주지 못하는 공허한 메시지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그것의 가장 중요한 재료는 자기 마음의 거짓입니다. 그것이 문제의 핵심이죠. 거짓 선지자들의 메시지는 하나님의 마음에서 온 것이 아니라 그들 자신의 마음속 욕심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들은 사람들이 듣고 싶어하는 말, 자신들이 바라는 말을 하나님의 말씀인 것처럼 포장했습니다. 인기와 편안함이 주는 마음이 바로 거짓 예언의 진짜 출처였습니다. 그러면서도 그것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포장해서 거짓 예언을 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은 기근과 칼의 심판을 피하지 못할 것이라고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거짓말에는 반드시 책임이 따릅니다. 성경을 읽는 우리는 거짓 예언을 들은 백성들은 속았을 뿐인데 그들에게도 잘못이 있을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단호하게 말씀하세요. 거짓 예언을 한 선지자들뿐만 아니라 그 말을 믿고 따른 백성들 역시 심판을 피할 수 없다고 말이죠. 왜냐하면 백성들이 진실을 외면하고 스스로 거짓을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회개를 외치는 예레미야의 불편한 진실보다 괜찮다는 달콤한 거짓말을 더 사랑했던 것이죠. 자기 귀에 듣기 좋은 말만 찾아다닌 겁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지적하신 방황하기를 좋아하는 마음입니다. 예수님이 오셨을 때도 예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자신이 듣기 좋은 것, 그것을 붙들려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고 예수님을 거북해 했습니다. 회개하지 않았고 죄짓기에 바빴습니다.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자기가 듣고 싶은 대로, 믿고 싶은 대로 듣고 믿는 사람들, 그것이 큰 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 주변에도 수많은 목소리가 있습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괜찮아, 너는 옳아 속삭입니다. 쉬운 신앙을 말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이 거짓된 목소리 속에서 하나님의 진짜 음성을 분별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내 마음의 소리를 경계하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내가 간절히 바라는 것을 하나님의 뜻이라고 쉽게 단정하지 않는 지혜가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종종 우리를 불편하게 하고 찌르고 회개하게 만들고 십자가의 길로 부르십니다. 예레미야는 사람들의 귀를 즐겁게 하는 대신 하나님의 마음을 그대로 전하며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필요한 것은 듣기 좋은 말을 찾는 신앙이 아니라 기록된 이 말씀을 통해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진지하게 묻는 신앙입니다. 나의 욕심을 내려놓고 때로는 아프고 힘들지라도 진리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런 결단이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세상의 달콤한 거짓말과 내 마음의 욕심에 속아 하나님의 음성을 외면하지 않게 하옵소서. 듣기 좋은 말이 아니라 생명의 말씀을 사모하게 하시고 불편한 진리라도 기쁘게 순종하는 믿음을 주옵소서. 그리하여 거짓이 아닌 진리 안에서 참된 평화와 자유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